기도하시겠습니다. 사순절 연약한 우리들이었지만 이 시간 함께 모여 예배하며 찬양으로 영광 돌릴 때 기쁘게 받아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우리의 심령이 하나님 앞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꼭 들을 귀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게 하시옵소서. 말씀하시는 분은 아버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36장인데 엘리후가 변론하는 것이 계속되고 있는 겁니다. 36장의 중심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2절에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그럽니다. 다시요, 엘리후가 말을 하는데 지금 말을 듣고 있는 욥이나 욥의 친구들을 위해서 뭔 교훈을 하고 뭔 말을 하겠다 이런 게 아니고요. 이 36장 속에서는 엘리후가 누구를 위해서 아직도 할 말이 있다고 그러지요? 하나님을 위해서 할 말이 있다 그럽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 뒤에 가서 제가 조금 자세히 풀어서 설명하겠습니다만, 지금 엘리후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말이 있다, 이것을 한마디로 표현한 성경 구절을 좀 들어보아라 그러면 3절이에요. 3절에 하나님께 의를 돌려 보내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요, 하나님을 향해서 말씀을 함께 나누는데 오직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고 우리를 향하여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통해서 우리의 모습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을 의롭게 하는 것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들을 먼저 헤아리는 건데요. 말씀을 쭉 따라서 깊이 있게 보겠습니다만 먼저 중심만 딱 잡아보면 그렇습니다. 10절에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10절에 16절에 환난에서 이끌어 내사, 24절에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면서 이 36장의 중심이 결국 엘리후가 말은 하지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먼저 행해 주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이 말씀이 36장에는 중심 뼈대로 자리 잡고 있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좀 정리를 해볼게요. 일단 시작을 보세요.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엘리후의 말이 계속되고 있다는 거지요. 2절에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여기까지는 설명을 드렸어요. 그런데 4절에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그러면서 7절에 그 지식을 가지신 이, 그 말씀이 이어지는데 7절에 하나님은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10절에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잘 따라가시지요? 15절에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길을 여시나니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신즉. 18절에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22절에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24절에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아멘. 사실 이 36장은 조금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24절까지를 이제 조금 앞에 부분을 먼저 다루겠고요. 25절부터 뒤에 짧은 이제 그 부분입니다만 그 부분은 따로 떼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은 하나님을 위해서 아직도 할 말이 있다, 이 말씀을 좀 우리가 주제로 삼아서 제가 거기에 대한 말씀을 오늘은 좀 나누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시간 저의 모습 속에서 그래요. 마치 엘리후처럼 저는 여러분들에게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설교자이잖아요. 엘리후가 그랬어요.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아직도 할 말이 있다. 먼저 저에게 당신 지금 설교하는 사람 아닙니까? 말씀을 전하는 사람 아닙니까? 그러면 아직도 설교자로서 여러분들에게, 우리 군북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을 위하면서 할 말이 있습니까? 이렇게 저에게 묻는다 그러면 저는 뭐라고 대답할까요?
여러분들 한번 물어봐요. 저한테 물어봐요. 여러분들이 물었다 치고 웃지만 마시고 물었다 치고, 예, 저는 대답할 겁니다. 있는 정도가 아니고요, 차고 넘친다고, 풍성하다고 그렇게 말하겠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말씀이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로 제가 설교자로서 쓰임받는 것이 뭔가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깊이 있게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었는데요. 왜냐하면 설교자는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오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을 위하여 할 말이 있는 사람이 먼저 설교자라는 거예요. 제가 고민하는 거거든요. 정말로 고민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자리에 여러분들도 한번 섰다고 생각해봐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준비해서 전할 때 그 말씀의 방향이 누구를 향할 것 같아요? 다 사람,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을 향할 것 같잖아요. 그게 제 고민이요. 설교자가, 우리 성도님들도 그럴 거예요. 우리 목사님이 오늘 나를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무슨 말씀을 해주실까? 그럴 거 아니에요. 그 기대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요, 오늘 말씀 보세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그게 아니고 설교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는 자는 먼저 우선해야 될 것이 하나님을 위하여 할 말이 있다. 하나님을 위하여 할 말이 있는 증인이 누구냐? 설교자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1차적으로 고민이 되는 거예요. 설교는 일반적으로 마치 세상에서 강의처럼 취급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세상에서 강연을 하면, 뭔가 강의를 하면 제자들을 위해서, 모인 사람들을 위해서 하게 돼 있잖아요. 준비를 그렇게 하고요, 그렇게 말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설교자인 저도 그럴 것 같은데, 아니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씀을 안 하시잖아요. 하나님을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인데, 그런데 설교자가 마땅히 논리적으로는, 우리 이성적인 판단으로는 여러분들을 향해서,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라고 그것이 당연할 것 같은데, 아니요. 첫 번째 기준이 그게 아니고 하나님을 위해서 할 말을 하는 사람, 그 사람이 누구라고요? 설교자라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지금 엘리후도 그런 거거든요. 할 말이 있다 그러면서 무엇이라고 말하냐면 3절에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그럽니다. 풀어서 설명하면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절대 주권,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과 영예, 한마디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이것이 설교적으로 말씀을 전하는 자로 1차적인 목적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보세요. 여러분, 이것을 제가 성경적 근거를 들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예수님이요, 이 땅에 십자가를 지러 오셨지요? 사순절 기간이니까 한번 잘 묵상해봐요. 예수님의 십자가는 누구를 위한 것일까요? 다들 그렇게 대답하실 줄 알았어요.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는 게 아니고요. 우선순위를 잘 따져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신 그 목적의 우선순위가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는 게 1차적인 우선순위가 아니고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 먼저 1차적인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앞에 놓고 기도하시는데 요한복음 12장 27절과 28절 말씀을 보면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 때에 왔나이다. 십자가 지로 이 때에 왔다는 거예요. 그런데 뭐라고 하시는 줄 압니까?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옵소서 그럽니다. 십자가를 지시는데요. 십자가를 지시는 1차적인 목적과 이유가 뭐라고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에도 이런 증거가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1장 6절 말씀을 보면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그럽니다. 여기 보세요. 분명히 제사장을 세우시는데, 하나님 나라의 백성을 세우시는데 그 이유가 뭐라고요? 하나님을 위해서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해요. 놀라운 영적인 진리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고를 뒤집고 바꾸게 만들어주는 진리가 이 말씀 속에 담겨져 있어요.
목회자 그러면 여러분 과거의 제사장들이고 이 시대의 목회자 그러면 성도들을 위하여 목양해서 성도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가는 전적으로 성도들의 목자로서의 우리가 알고 있는 역할을 하는 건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먼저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다는 거예요. 그 이름과 영예를 높여드리는 일, 이것이 최우선이라는 겁니다. 바울 사도도 그래요. 바울 사도도 로마서 1장 5절에 보면 그렇습니다. 그의 이름을 위하여. 그의 이름이 누구지요? 예수님이시거든요. 그의 이름을 위하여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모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증거자로 쓰임받는데 이것은 다른 게 아니고 먼저 우선순위가, 선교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그 영예를 높여드리기 위해서 하는 일이다, 이렇게 말씀해요. 할렐루야. 여러분, 정말로 중요한 성경의 원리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예수님께서 내 증인이 되라 그러시잖아요. 그렇지요? 증인이 되는데 증인이라고 하는 말은 가서 복음을 전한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증인된 사람들에게 맡겨주신 임무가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을 말하는 것이 먼저가 아니고, 즉 증인이란 말은 이 시대로 말하면 다시금 설교자라고 말할 수 있는데, 설교자의 최우선순위가 보다 많이 무엇하는 것이냐? 고린도후서 5장 21절에 그래요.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럽니다. 즉 조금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통해서 이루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의로우심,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언약하신 바 이것을 반드시 지켜주시는 분이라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에 신실하게 증거자로 쓰임받는 이들이 결국 복음을 증거하는 사람, 이 시대의 설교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 이 종이 먼저 묵상했으니까 철저하게 설교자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세움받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뭔가 교훈적이고 뭔가 여러분들을 바르게 인도하기 위한 말씀을 먼저 전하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행해 주셨던 일들, 그 하나님이 높임을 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 일을 먼저 전하고 선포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일을 하기 위해 세움받은 사람이 설교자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이제 여러분들께 한번 가져와서 적용해봐요. 여기 장로님도 계시고 권사님도 계시고 집사님도 계시고 여러 가지로 여러 모양으로 교회 앞에 세움받은 직분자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은 무엇을 위해서 교회 앞에 하나님 앞에 세움받은 직분자들입니까? 답 나왔지요. 결론은 뭐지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할렐루야! 이것만 제대로 하면 우리의 신앙이 좌로 우로 치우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향하게 되어져 있는다는 거예요. 만약에 오늘 말씀을 조금 우리에게 가져다 적용을 해본다 그러면, 그래요. 우리가 삶의 자리에 나가서 이렇게도 살고 저렇게도 살고 빛이 되고 소금되고 여러 가지 교훈과 가르침으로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상의 종교와 다른 게 뭔 줄 아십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삶의 모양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서 삶을 윤리적이 됐던 도덕적이 됐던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삶의 모양이 너 잘되고 형통하라고 우상의 종교처럼 그러면 복받는다고 그렇게 말하기 위해서가 아니고요. 철저하게 그 모습을 통해서도 하나님 영광 받으시라고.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요. 오늘 이 말씀 속에서도 혹시 여러분들에게 세상의 삶을 살아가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는 것이 윤리적이거나 도덕적인 가르침이 포함되었다 할지라도 이게 여러분들이 세상에 나가서 잘되고 형통한 복을 받으라고 전하는 설교가 아니고 철저하게 무엇하라고요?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라고. 할렐루야! 그래야 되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자꾸 아멘이 된 이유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논리와 진리가요, 사실은 우리의 삶 속에서도 얼마든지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 간단한 예를 하나 들어드리면 이렇습니다. 기차 아시지요? 기차. 기차를 끌고 가는 게 뭔 줄 아십니까?
아니, 기차는 길잖아요. 여러 개가 막 달렸잖아요. 그런데 그 기차를 끌고 가는 것이 앞대가리 하나가 있는데 그걸 뭐라고 부르냐면 기관차 그럽니다. 그리고 뒤에 달려서 끌려가는 것을 뭐라고 하냐면 열차라고 해요. 열차. 그러니까 그 긴 기차에 기관차가 앞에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열차가 뒤에 쭉 달려갖고 따라가는 거예요. 기관차가 끌고 가잖아요. 그 기관차의 역할을 하는 게 뭐냐? 여러분, 오늘 말씀의 핵심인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 이 복음 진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깨달아 아는 사람들에게 마치 열차가 기관차에 끌려가듯이 자발적인 순종이 있어지게 됩니다. 다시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면 우리가 자발적인 순종이 아니잖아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바로 세우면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때에 자연스럽게 그리스도인다운 삶의 모습은 나아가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요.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우리가 일명 말하는 거룩하다는 표현은 절대로 붙이면 안 되는데, 바르게 살면 그러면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이 갖춰지는 줄 알아요. 아니, 그게 아니고요. 먼저 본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우리의 심령에서부터 바르게 세워지면 여러분 자동적으로 열차가 끌려가듯이 우리의 삶의 모양도 바르게 돼 있습니다. 다시요, 뒤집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야고보 사도 같은 경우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하는 이유가, 여러분 진실로 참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믿음에 갖춰진 사람이면 반드시 열차가 끌려가듯이 뭐가 보이겠느냐? 행함이 보일 텐데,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행함을 보고 믿음을 평가하겠다는 게 아니고 믿음이 바로 된 사람이면 행함도 바르게 보일 텐데 이렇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고, 그래서 믿음이 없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사실 지금 이제 문자적인 내용만으로 본다면 어떻게 생각해 보면 엘리후도 욥이나 친구들을 마치 정죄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어요. 그런데요, 제가 계속 32장부터 전개되어 온 그 내용을 쭉 엘리후의 말을 좀 따라가서 보니까 언뜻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문자적으로 봐도 구분이 된다.
앞에서는 철저하게 정죄하는 논리가 맞았어요. 근데 이 정죄라고 하는 단어가 자꾸 지금 이 엘리후의 말 속에도 적용되는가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는데, 왜 그러냐면 여러분 조금 이런 용어를 쓰면 조금 비교가 될까 싶어서 쓰는 거예요. 저도 헷갈리긴 했는데 여러분 정죄라고 하는 것과 책망이라고 하는 것이 같은 의미일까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 그러냐면 이 책망이라고 이렇게 하는 것은 바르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생각하면 교훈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강하고요. 정죄다라고 하는 것은 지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정죄는 하지 말아야죠. 그런데 바르게 세우기 위한 책망은 있어야 되겠지요. 누가복음 3장 7절 말씀을 보시면 세례 요한이 세례를 받으러 오는 무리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럽니다. 세잖아요. 말이 안 셉니까? 아니, 하나님 앞으로 지금 나오는 백성들이잖아요. 세례 받기 위해서 지금 나왔다는 얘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금 이 자리에 모인 거랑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근데 세례 요한이 설교하면서 아주 세게 말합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면하라고 피하라고 하더냐 이렇게 말해요. 근데 아무리 센 용어로 말한 것 같아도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이 내용은 정죄가 아닌 거예요. 뭐지요? 책망입니다. 바르게 하자 이런 거예요. 바울 사도 같은 경우에도요, 사도행전 20장에 가보면 20절에 그래요. 유익한 것은 무엇이든지 공중 앞에서나 각 집에서나 거리낌이 없이 여러분에게 전하여 가르쳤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워서 성도들을, 우리가 이제 고린도 전선 이렇게 해서 각 교회들에게도 하시는 말씀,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전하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 사도가 이렇게 전하는 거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내가 거리낌이 없이. 그러면 무엇에 대한 거리낌일까요? 여러분, 설교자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말씀을 선포할 때의 거리낌이라는 게 뭘까요? 뭘 것 같으세요?
성도들 눈치 보는 거지 뭐. 먹었어요. 내가 지금 이 말씀을 전하면 성도들이 어떻게 생각할까? 시험 드는 사람은 없나? 이러면서 거리낀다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 설교자로서 거리낌이 없이 했다는 거예요. 눈치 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선포했다는 겁니다. 또 있어요. 엘리후가 32장 21절에 보면 그럽니다. 나는 결코 사람의 낯을 보지 아니하며 사람에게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리니. 무슨 소리예요? 사람의 낯을 보지 않는다. 사람들에게 거리끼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되이 하지 않겠다 그럽니다. 2절에서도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다 그러면 지금 할 말은 사실은 누구에게 하는 거지요? 예, 지금 앞에 있는 욥이나 친구들에게 하잖아요. 연장자들이고 나이도 많고 뭔가 많은 것을 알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데도 엘리후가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즉 말은 하지만 사람 낯, 사람 얼굴 보고 가리지 않고 거침돌이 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위한 말씀을 선포하겠다 그래요. 자, 이제 되돌아와서 정리를 오늘 좀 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성경의 말씀이 되었던지 이 시간 이 자리에 오셔서 설교가 되었던지 혹시 구별하십니까? 구별한다는 것은 내 입맛대로 선택한다는 거예요. 성경에도 요절이라고 그래가지고 중요한 말씀들이 있는 건 맞아요. 그런데 요절 가운데는 오늘 말씀처럼 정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한 말씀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먼저 행해 주신 일들을 기억하는 요절의 말씀들이 쭉 나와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일명 말하는 축복이라고 하는 말씀들이 쭉 나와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어떤 것에 눈을 여시고 어떤 것에 초점을 맞춰서 성경을 대하십니까? 구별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 입맛대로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내 귀에 달콤한 소리만 듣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정죄는 아니고요. 우리를 꾸짖고 책망하시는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우리는 누구를 영화롭게 한다고요? 예, 설교자인 저도, 교회 앞에 직분을 가지고 있는 여러분들도, 구원받은 백성들 우리 모두가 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일이 먼저라고 하는 것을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저도요, 이후에 더욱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 진리만 선포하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의 삶의 자리들을 이끌어 가실 때에 반드시 내 삶이 누구에게 영광이 되도록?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